줘야 돼요. 저기는 흐름 딱 타면은 계속 밀어붙이니까 오늘은 이깁시다.
이번에 좀 이겨보자. <laughs>
반칙은 제가 전문이에요. 중간 미드 라인이 굉장히 세요. 배터팀이. 이제 패스 가고, 아, 수비에서, 아, 나이스 키퍼. 매섭게 들어오네요, 배터팀. 크로스! 아, 잘 막았습니다. 장진혁 선수. 아주 좋았는데 다시 배터팀 공격으로. 크로스! 아, 키퍼 나이스입니다. 수비에서 봐야 돼요. 들어가는 거 봐야 돼. 돌파력이 상당하네요.
야, 이 씨발, 골이 안 들어간 게 신기하다. 한 5골은 먹혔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경기장은 용마폭포공원.
<laughs> 아, 좋습니다.
자, FC 배럴과 다비드.
1쿼터 개말렸어요, 지금.
1쿼터가 지금 역대 전적으로 보면 1승 1무 2패죠, 지금.
<laughs>
최근 전적으로 따지면 승이 없죠, 다비드가. 빨라요.
여기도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상대 빨라요. 이거 가운데 이어지는데요. 줄 때가 아쉽지 않아요. 네. 양준혁, 근식 받고 가운데로 사이드로 빨리빨리 벌려줘야 돼요.
가운데로 가면 안 돼.
이거
아, 결국 이렇게 어이없이. <laughs>
너무 아쉬운 실수죠. 때문에 예, 근데 아쉽긴 합니다. 나이스.
아, 다 속였죠?
이거 뭐 페이크였죠? 네, 이거 다 속인 거예요.
<laughs> 심지어 자신도 속였죠?
볼 받고 올라가는데요. 그쵸? 됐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하지만 몸을 이겨내고.
오! 야! 야, 성수!
잘 들어왔어요. 중앙에서 저렇게 타협 하나 해주면 안, 이거 잘렸는데요?
가운데서 뺏기면 안 돼. 끝까지.
은재 선수 힘들어요.
수비들 공격 셋!
하지만 수비 좋았어요. 그렇죠. 근시 선수 끝까지 가야 돼요.
나야! 야, 근식!
좋은 킥이에요. 하지만 잘 걷어냈어요.
나이스. 아, 나이스 클리어.
가, 성수 가.
오.
이거 참.
잠깐, 이거는 이건 잠깐.
잠깐. 잠깐만요.
아, 우리 좀 뒤로 빠지자.
좌측 알이 깨져서요.
이거는 야, 무슨 분이야.
6년의 시간을.
저거는 진짜 같이 안타까워해줘야 돼. 남자라면 아픔을 공감해줘야 돼.
좋은 패스돼요.
아,
아, 키퍼가 더 빨라요.
아, 나이스 킥.
나이스 킵이에요. 그렇죠? 용기 선수 끝까지. 아니요, 노업이에요. 안 불었어요.
너비야.
끝까지 해야 돼요. 다비드 선수.
아, 나이스 킥.
좋은 선방을 보여주는 우리 다비드의 이제
야.
자, 성민이 형 보고. 위험해.
뒤에 온다, 뒤에 온다.
플레이.
팔굽혀펴기 막 팔굽혀펴기 200개씩 하고 막. 오, 나이스. 와, 이거 미쳤다. 아, 슈팅도 미쳤다.
이번에 근식 선수가 왼쪽 윙으로 올라갔네요.
왼쪽으로 뛰네.
안 불었어요. 안 불었어요. 끝까지 해야 돼요.
이야.
아, 저거를
자, 왼쪽 파괴자.
메모리가요? 방금 전 근식 선수의 플레이는 마치 가레스 베일 같은 플레이였어요.
그치.
아, 안착했어요.
정확해.
그래서 왼쪽 오른쪽 body feinting 한 번 더 오른쪽 치면은 하지만 성수 선수를 봤어요.
아, 야.
전매 특허죠.
근데 각이 없어.
아, 아니요, 마무리 좋았어요. 마무리 좋았어요.
아, 자, 나오리 좋았어.
오, 이거 위험해요. ZD예요. ZD예요. 아, 발레 밀었죠. 오, 팔.
아, 좋은 위치.
파울이죠. 아, 좋은 위치.
위닝에서 골 넣기 좋은 지점이죠. 중앙에서 살짝 옆으로 벗어난 지점.
그렇죠. 잘 찼는데요?
어!
와!
오! <laughs> 야, 씨.
여기서 오버헤드를 버텨주시는 성원 선수.
골대 두 번. 야. 임영웅.
여기서 근식 선수에게?
가레스 베일, 가레스 근식. 나이스! 아! 아! 씨.
지금 2대2 무승부인가요?
지금 현재 동점 상황.
아, 이제 마지막 한 3분 4분 플레이가 조금 아니래요.
뚫립니다.
민규 선수 이제 지쳤어요.
아! 아!
우와, 했어요.
신이 도왔습니다.
이제 지쳤어요.
위험합니다.
다들 멈춰있어요. 빨리 수비 가야 돼! 영선 선수.
나이스.
아니, 안 불었어요, 안 불었어요, 안 불었어요. 원진 선수.
아! 여기서 또 헬스 골이.
아,
<laughs> 역시 인생은 잘생기고 봐야 되는 건가요?
기분이 나쁘진 않네요.
<laughs> 기분 나빠야지, 씨.
인철 선수.
아! 결국 또 이렇게 통안에 1점 패배가 되는 건가?
2점 패배?
오!
위험했습니다.
결국 또 집니다.
네, 여기는 용마폭포공원.
<laughs>
다비드와 배럴의 승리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